도마뱀이 어디 갔어? 아, 여기 있나? 어이씨, 뭐야 이거? 아니구나. 아, 도마뱀 씨. 아, 도마뱀 씨. 아, 나 이거 도마뱀 잡아야 되는데 이거. 아, 여기 있나? 아, 덥다. 무진장 덥다. 오늘은 된장찌개를 먹으러 왔습니다. 7개월, 8개월 만인가? 도리원, 이곳에 가서 된장찌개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있는 한국 식당들은 기본적으로 아예 실망스러운 데, 그러니까 한국 분이 하시는 데들은 기본적인 맛들은 어느 정도 유지를 해요.
예. 분위기 이렇게 생겼고. 태국의 대체적으로 한 식당들은 다 맛있네. 99라고 써있는 데가 그 라이브 쇼. 그 라이브 쇼는 거 알아서 해석하시고, 여기 한번 갑시다, 나중에. 여기가 이제 시청이란 얘기죠?
여기가 직접
그냥 뭐, 나 허름하네. 우리나라처럼 그냥 세금으로 막 그냥 저대고 하는 게 아니라, 검소하네, 여기. 우리나라는 뭐, 시청, 군청도 그냥 세금으로 막 엄청나게 져버리잖아. 야, 이게 시청이랍니다. 아, 그냥 검소하게 쓰는구만. 파타야에서 제일 뭐, 큰 자파 백화점. 그러니까 한국으로 치면 자파 백화점이네. 아, 요런 거. 뭐 오시는 분들, 한 달 살기 하시는 분들 이런 데 와갖고 좀 사면 되겠네, 그지? 필요한 뭐, 아,
이쪽은 가구들 딱
이렇게 생겼구나.
안 비싸네? 의자가 2290바트? 10만원도 안 돼? 오케이?
이렇게 매트 그냥 위에 덮어 이라고
코리아, 코리아, 까오리. 아, 이런 금고도 파는 거네?
네, 다 팔고요. 금고 이런 거 팔고, 2층 침대, 뭐 이런 침대류, 여기 옷장 이런 거 다 팔고.
야, 근데 왜 이렇게 싸?
네, 뭐 원래 그렇죠. 뭐 저기는 뭐 바구니 같은 거 팔고.
뭐 의자 저 뭐 가죽 같은데 가죽은 아니겠지, 그지?
인조가죠. 레저.
저게 2200바트면 얼마야? 4, 2, 8. 10만원도 안 된다는 얘기네?
근데 여기 가면 이제 여기가 잡화 파는데.
여기가 자파.
인조.
아, 인조잔디. 여기 그 접시 같은 거네?
식당 같은 데 다 이런 데서.
야, <laughs> 여기 이렇게 파네? 이거 뭐 건들면 쓰러지면 다 깨지겠다. 뭐 20바트? 이게? 이게 1,000원도 안 돼? 야, 20바트랍니다, 이게. 야, 에서는 상상할 수가 없는 이런 대규모 이런 잡화들이 있네요. 그러니 뭐 서양에서는 상상을 할 수가 없지. 역시 아시아가 최고다, 최고. 이거 우리나라에서 자주 사는 거 아니야? 그 삼겹살. 얼마야 이거? 이야, 참 대단하다, 대단해. 포크도 팔고. 야, 근데 덥다. 더운 게 단점이네. 이거 얼마야? 69바트. 이 찻잔 69바트가 4, 2, 4, 7, 28, 2,800원 이게. 야, 진짜 대단합니다. 아, 이런 이불도 팔고, 이불도 파네.
네, 다 팔아요. 여기 정말 거의 웬만한 건 다 판다고 보면 돼요.
야, 한 달 살기, 세 달 살기 하시는 분들 그 집에 가서 그 이불 좀 찝찝하면 여기 와서 살면 되겠네, 그지?
그리고 이런 거는 이제 포장 용기들.
아, 포장 용기들.
이렇게 아예.
없는 게 없는 나라구만. 응?
예, 여기 웬만한 거 다 있어요. 이런 컵들 다 있고.
아, 이런 건 뭐야?
요거는 이제 보통 그 집에서 이제 불단 같은 거 올리는 거.
장식용인가? 은은 아니겠지, 뭐.
심지어는 마네킹도 있고.
아, 마네킹도 있고. 야.
그런 구루마 카트도 팔고. 이제?
아, 타이 마사지 한국에 가면은 뭐 이런 게 딱 서 있다 그러는데 제가 가보지 않아서 모르겠지만은 이런 게 다 여기서 판매합니다.
요거 3,700바트니까 한 14만원 정도 하네.
14만원. 이건 14만원이라고 합니다. 이 키가 한 160 정도 되는 것 같고, 내가 195니까 키가. 아, 야, 아, 땀이 지금 아주 무진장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그다음에 이제 이런 뭐 이런 거 팔고.
아, 테이프 같은 거. 완전 잡화네. 잡화백화점이네.
네, 그러니까 여기 오면 웬만한 거 다 있어요. 이런 길장이 뭐 다 공구류. 심지어는 세탁기용 그 배수 호스도 저렇게 따로 팔고, 저쪽 보면 세탁기들 다 있고.
배. 여기서 자기가 원하는 거 찾기가 진짜 힘들겠다. 너무 넓어갖고.
근데 뭐 대부분 나름대로는 섹션으로 구비되어 있으니까 와가지고 찾으면 대충 찾을 수 있죠.
아, 그렇죠. 한 것도 있지만 태국이라는 데가 파타야가 제2의 도시인지 아닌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여기가 그래도 없을 건, 아, 있을 건 다 있다 라는 게 그 결론인 것 같아.
다 있죠. 네.
뭐 전혀 사는데 불편이 없다.
우리 사는 거 충분히 얼마든지 이런 데 다 괜찮아.
유럽보다 훨씬 낫다라는 것이 그 나의 결론입니다.
그리고 유럽이나 이런 데 가면 특징상 멀리 교회에 나가야지 이런 데 있는 거를 어쩌다 하나 찾잖아요.
예. 그렇지, 그렇지.
여기는 그냥 시내 한복판에 있어요. 그냥. 이런 거 그냥 집에서 그 고기 구워 먹을 때 그 왜 스테이크 할 때 이런 불판에다 올려주는 시장에 쓰는 거고. 저 안쪽으로도 뭐 있는지 모르겠어.
아니, 아, 유럽에 있어 보니까 뭐 솔직히 이런 거 봐보십시오. 2490바트. 이게 이제 여긴데 이게 10만 원이야.
10만 원.
2490바트. 야, 이게 10만 원. 그 다음에 4990바트. 여기서부터 이렇게 이게 20만 원. 야, 대단한 가격이다.
뒤에 게 한번
야, 아무리 이게 싸구려라고 하더라도, 야, 이게 2990바, 4, 32, 12만 원 이게. 야, Good, Thailand good. 야, 3994, 32, 4, 4, 16, 16만 원 저게. 와, 이거 뭐, 참. 이런 건 5,990바트, 4, 6에 24, 24만 원. 여기 한번 이름을 좌표를 한번 찍어 드릴 테니까 나중에 뭐 한 달, 두 달, 세 달 다시 하는 분들 한 구경 겸, 아, 뭐 구매할 거 있으면 모든 잡화가 다 모여 있으니까 한번 구매를 한번 해 보시기 바랍니다. 아, 저는 여기는 천국이네, 천국. 정말 없는 게 없어요. 뭐 가위가 필요하신 분, 뭐 집에 사는데 뭐 필요한 게 있다 그럴 때는 무조건 여기로 오시면은 모든 걸 구할 수가 있습니다. 단점은 무진장 덥다. 천장이 이런 거로 돼 있으니까.
수준 자체가 얘네 태국을 쫓아오지를 못하거든.
아, 그러니까 내가 지금 느낀 거는 유럽하고의 너무 차이를 느끼고 생활의 지혜나 삶의 질로서는 이 태국이 유럽보다는 더 낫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해요.
유럽에 정말 문화 좋은 나라들이 있겠죠. 근데 그러지 않고 쉽게 해서 동유럽이라든지 좀 약간 유럽에서도 낙후된 국가에 비하면 오히려 날 수가 있다는 얘기지.
그러니까 러시아보다는 솔직히 몇 단계 위야.
몇 단계 위라고.
아, 러시아보다도 오히려 몇 단계 위라고 본다고?
예. 그 땅덩어리가 넓으니까.
하긴 거기는 편차가 워낙 크니까 모스크바나 상트 같은 경우야 거의 유럽이라 쫓아갈 정도로 돼 있지만 상트 같은 경우는 근데 시골 가면 북동 쪽 가면은 진짜 이상한 동네가 많잖아요, 거기도.
근데 러시아 사람이 여기 오면은 천국을 맛보는 거지.
자동차가 전부 다 야, 바로 여기.
아, 여기가 헐리우드라고? 저기가?
요 지금 요 건물 건너편 바로
여기는 뭐 다 한국 국기도 저기 걸어놨네?
저기 한국 저 안에도 뭐 또 있고,
야, 여기 씨, 뭐 서울 포차라고 써있고. 야, 아, 이모, 여기도 이모 포차고, 뭔 씨, 포장마차를 다 갖다 놨니? 한국에 있는 거를.
저기 장군 있고.
저기 장군이네 있고, 장군 식당.
네.
아니, 야, 너는 더워 죽겠는데 무슨 옷을 입고 있냐? 여기서 파타야에서 31도는, 체감적으로는 한 40도 되는 것 같아요. 지금 땀 보세요, 땀. 조지아로 치면은 이렇게 그 사원인데, 불교 사원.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아, 공원처럼 됐네?
여기 화장장도 있네.
아, 화장장, 아, 예.
저기 굴뚝 있죠? 굴뚝 있는 게 지금 화랑비탈이에요.
아, 여기 굴뚝 여기가.
네.
아, 음, 음,
그전에는 브라만교라는 게 있었고, 브라만교에서 이제 갈라져서 새로 종교 개혁을 해서 세우는 게 불교란 말이에요.
음, 음, 음.
힌두의 교리가 섞일 수밖에 없어요. 이미 사람들이 그 힌두, 그 브라만교의 교리에 익숙해져 있던 사람이기 때문에 확 새롭게, 그러니까 종교를 새로 창시한 게 아니라 어떻게 보면 개혁을 한 거거든요.
아까 그러니까 태국도 우리나라처럼 이 기독교파들이 나누어지듯이 여기도 나눠졌다는 얘기네, 불교파가?
아니, 그러니까 원래 남방불교라는 것 자체가
뭔 말이야? 아유, 참.
인도에서 처음에 생긴 불교와 제일 비슷한 게 남방불교예요.
응.
지금 불교는 크게 남방불교, 그래 우리 한국을 비롯한 동북아 쪽에 있는 대승불교 이렇게 나누는데, 그러니까 우리가 어릴 때 소승불교라고 불렀던 게 그 남방불교거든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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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상좌불교.
태국이 여기 그 호랑이하고 이 코끼리를 갖다가 숭배하잖아, 그죠?
코끼리. 코끼리가 굉장히 여기는 되게 존귀한 동물이죠.
이건 뭐야? 이건 왜 접시가 여기 있냐?
징, 빵.
아, 징이야? 어,
여기는 지금 아마 치는 건 아닌 것 같은데 어느 절 가면 이렇게 칠 수 있게 만들어 놓은 데도 있어요.
어,
북채도 있어가지고.
어. 여기는 뭐,
저기 보면은 이제 그래서 이쪽 불교에는 이런 이상한 신들도 많아요.
음,
검은 신, 뭐 약간 악의 화신 같은 그런 신을 숭배하는 그런 것도 있고, 이거는 내가 정확히 모르겠는데 하여튼 그런 것도 있고 그래요.
음. 아, 이 악마구나, 이거. 어. 어.
이건 좀 새롭네.
왜, 근데 콜라를 대접을 하냐?
뭐 번호도 나와서 번호도 받고 하는 것 같아. 아, 여기는 콜라, 그다음에 빨간 음료 이런 것들 많이 올리죠.
어, 이거 번호는 뭐야? 번호는 뭐 지금 뭐 로또 번호나?
그러니까 로또 번호 같은 것 같은데?
어, 아, 로또.
그러니까 로또 해가지고, 아, 자, 이게 여기에 이제 북채가 매달려 있어가지고 좀 띵띵 소리 나는 거예요.
음, 응?
오래 오래. 그냥 뭔가 설명이 든다는 얘기지.
어, 왜 그래? 어, 응.
ขอบคุณครับ. 돈 내라는 거 아니야?
왜.
응. 행. ขอบคุณครับ.
갑.
행. 아, ขอบคุณครับ.
그래서 이런 식으로 뭔가 의미가 있겠죠. 실을 묶어주는 건 뭐 인연이나 이런. 그래서 이거 이렇게 칠 수 있을 거야 아마.
네. 아, 치면 안 돼.
잡아도 콩카,
아, 됐어.
콩카, 콩카. 아니 다이마이카. 칠 수 있어요.
쳐봐요. 아, 쳐봐.
내가 찍어.
돈 내라는 거 아니야?
아니 그냥 치면 돼. 쳐봐. 그 무슨 여기, 응?
쌈칸이라잖아.
아, 세 번 때리라고. 세 번 치라고.
세 번 때리라고?
예. 아니 그 끈 빼가지고, 예.
이거 소원을 좀 빌었어야 되는 거 아니야?
들어야지. 저쪽으로 꺾으면은 장군.
아, 이게 헐리우드 나이트라고요? 이 그 유명한 헐리우드 나이트.
예. 나이트.
그 맞은편에 이게 이제 중국 식당.
그러니까 여기가 백아딘이라는 이제 여기 태국 식당, 태국 술집.
아, 이게 태국 식당. 아, 태국 술집.
예, 음식도 팔고 술도 먹고 하는 데고요.
이게 지금 야외네, 야외. 아, 이 비행기가 있는 이 유명한 곳이 헐리우드다. 여기 그 저거 드레스 코드인가?
예, 할리우드. 아니, 없어요.
아, 그냥 막,
본인 입은 복장으로 다 상관없어요.
아, 막 들어가, 그냥?
예.
아니, 그러면은 여기는 뭐 입장료가 얼마야?
입장료 없어요. 술 마시면 되는 거예요.
야, 좋다, 이 태국.
여기가 이제 백하딘이라고 해서 이렇게 노트북
여기 국기, 한국 국기 왜 있는 거야?
한국 국기도 있고 뭐 여러 개 있지만, 그 옆에는 2차라 그래서 또 그러니까 여기서 2차 이쪽으로 나오고 많이 해요.
아, 아까 여기 걸었던데 여기 맞구나.
예, 이쪽으로 2차 나오고 그런다고.
아.
그러니까 술 먹고 2차로 마시러 오는 데죠.
아, 여기가? 아.